아, 네, 안녕하세요. 청사과입니다. 자, 제가 캐릭터들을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. 자, 들어가 보시죠. 만드는 과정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 이런 게 있어요. 거기서 막 이런 걸 골라요. 이런 거. 그 다음에 근데 제 기준이에요. 터치를 막 떠떠떠떠떠떠. 이러면은 저 거의 전투씬이 완성했다. 뭐야 갑자기 됐다. 이거 이상하지만 자, 왜 잠깐만요. 뭐지? 파워업. 이게 저예요. 저기 초록색 청사가 들고 있는 애가 바로 저입니다. 이 캐릭터가 저를 등장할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렇게 해서, 자, 여기서 이렇게 눈 바꾸는 방법은 제 기준이에요. 이렇게 해서 바꿀 수 있는데 저는 기본으로 1번으로 하고 있는 편이에요. 다른 것들은 다 이런 거 하고 있는 편이고요. 네, 막 이런 거. 자, 그냥 뭐 가챠클럽 기본 편집 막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. 시작을 해주시고 이거를 없앨 수도 있어요. 짜란! 그러면 가챠클럽 가챠클럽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. 자, 이번에는 뭐 로블록스 점프맵 하려고 했는데 그냥 갑자기 모비진이 <laughs> 말을 안 들어가지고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청바.